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만 74세. 우리 딸아이가 자꾸 엄마 힘드니까 쉬라고 하지만 전 아직도 정신은 튼튼합니다. 남편과는 반세기 가까이 함께 살아왔고 세 자식도 다 출가해 둘이서 조용히 살고 있었죠. 그런데 사단은 5년 전부터 터졌어요. 남편이 당뇨 합병증에 시달리기 시작하면서 증상이 점점 심해졌고 제가 예전처럼 돌봐줄 수 없을 만큼 상황이 어려워졌습니다. 속으로는 내 나이 이제 뭐하러 나간다고 그러나 싶었지만 현실에 부딪혔고 결국 간병인을 들일 수밖에 없었죠. 남편이 그러더군요. 내가 아는 사람 있는데 간병 자격증도 있고 성실하다 하니 한번 불러볼까라고요. 그렇게 해서 나타난 여자가 정숙희라는 이름의 40대 초반 여성. 처음엔 조용하고 말도 예쁘게 해서 믿고 들였어요. 하지만 며칠 지나고 나서부터 작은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자 들어온 순간부터 제 자리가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물 한번 받으러 간 부엌에서 남편이 숙희가 해준 밥이 더 부드럽고 맛있다고 말하는 걸 듣고 제 심장은 쿵했습니다. 제가 몇십 년간 끓여온 미역국보다 낫다니 속이 치밀어 올랐지만 말하지 못했어요. 제가 질투하고 있다는 걸 들킬까봐. 그 후 제 옷장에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어요. 옷 서랍 위에 양말이 얹혀있고 속옷 서랍이 살짝 옆으로 밀려있는 걸 본 순간 제 피부가 싸늘하게 얼었습니다. 간병인이 왜 속옷 서랍을 정리한다는 건가요? 혼자 살던 제가 놓아두지 않았던 소중한 공간을 누군가가 건드리고 있다는 사실이. 혹시 숙희 씨, 제 옷을 정리하셨어요? 하고 물었더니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어머, 할머님 제가 잠깐 정리했어요. 제 것도 좀 넣을 데가 없어서. 제 것, 제 공간. 그 순간 뭔가 붕하고 무너졌어요. 속에서 뜨거운 피가 치밀었지만 밖으로 표출하지 않았죠. 대신 마음속에서 확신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내 평생 쌓아온 자리, 이 여자에게 서서히 잠식당하고 있다. 하지만 이게 시작에 불과했어요. 그날 저녁 남편과 숙희 씨가 나란히 둘러앉아 담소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저에겐 두 사람의 시선이 저를 벗어나 서로만 향해 있는 걸 느꼈습니다. 멀쩡히 밥상을 차려놓고 제가 앉자 남편은 할머니, 숙희 씨가 차려준 게 더 입맛에 맞을 것 같아요. 라고 했어요. 정말이지 제 심장은 철렁했습니다. 50년을 살아온 내 자리에서 이젠 외톨이 같은 기분이 들었죠. 10여 년 함께 살며 가족이었던 이제는 저에게 간병인의 남자가 되어버린 남편의 모습이 슬퍼서 화가 나서 눈물이 났지만 참고 말았어요. 그날 이후 전 조용히 숙희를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남편이 몸이 불편해서 방에서 대부분 시간을 보내는데 요즘은 숙희가 주방에 있을 때면 괜히 나와서 그녀 옆을 맴도는 걸 자주 보게 되었어요. 어쩔 땐 마주 앉아 속닥속닥 대며 웃기도 하더군요. 눈에 보이는 둘 사이의 분위기 평범한 고용인과 고용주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머리카락을 염색하고 왔더군요. 평생 새치조차 귀찮다며 그냥 살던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숙희가 염색해보라 해서 한번 해봤어라고 웃으며 말하는데 제 속은 다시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방에서 나오는 향수 냄새, 남편 옷에 묻어있던 립스틱 자국, 밤마다 거실에서 들려오는 수상한 웃음소리, 그 모든 게 점점 확신으로 변해갔어요. 그리고 그날 밤 남편의 입에서 믿을 수 없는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새벽 2시 물 한 잔 마시러 나왔는데 남편이 거실에서 통화 중이더라고요. 문 쪽에 조용히 다가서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숙희야, 조금만 참아. 내가 이 여자랑 정리할게. 그러고 우리 둘이 시작하자. 응? 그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여자가 누구겠어요? 바로 저였죠. 결혼한 지 50년이 넘은 부인을 이 여자라니. 그 순간 말 그대로 다리에 힘이 풀렸고 정신이 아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들이닥치지 않았어요. 아직 증거가 부족했거든요. 내 남편이 정말 저 여자와 어떤 관계인지 명확하게 파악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몰래 숙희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남편이 샤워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마침 그녀가 방 안에 없길래 슬쩍 휴대폰을 집어들었죠. 정말로 거기 있었습니다. 자기야로 저장된 번호. 그리고 그 아래 어젯밤 당신 품에서 꿈 같았어요. 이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전 눈물이 나지도 않더군요. 50년의 믿음이 배신으로 돌아오는 그 찰나, 저는 오히려 놀랍도록 냉정했습니다. 그래, 이제 끝이구나. 그 순간부터 저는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증거는 충분했으니 상대가 누구든 간에 제가 나설 차례였습니다. 그날 아침 식탁은 조용했어요. 숙희는 평소처럼 웃으며 반찬을 놓았고 남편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식사를 시작했죠. 저는 조용히 가방에서 출력한 종이 몇 장을 꺼내 식탁 위에 놓았습니다. 이거 숙희 씨 핸드폰에서 캡처한 거예요. 자기야? 꿈 같았다고요. 숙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남편은 그제서야 저를 똑바로 보기 시작했어요. 그건 오해야. 오해라니요. 몇십 통의 메시지와 사진, 그리고 녹음 파일까지 오해라니. 오해요?
그럼 제가 그 메시지를 제 눈으로 읽은 것도 오해겠네요. 제가 지금부터 오해 풀어드릴게요. 두 분, 당장 짐 싸서 나가세요. 그 순간 남편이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요. 그래. 너 평생 나한테 뭐 해준 게 있다고. 숙희는 나 이해해줬어. 그 말에 저는 피식 웃었습니다. 당뇨 생긴 당신 밥상 내가 몇십 년 차렸는지 알아요? 술 끊으라고 난 몇 번을 울면서 부탁했는지 알아요? 그게 이해가 없던 거예요. 숙희는 그 순간 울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전 그런 뜻 아니었어요. 그냥 마음이 사랑이라는 게 어쩌다 보니 사랑이요. 내 남편을 빼앗고 내 집에서 내 옷장에 손대는 게 사랑이에요? 착각하지 마요. 그건 도둑질이에요. 저는 그 자리에서 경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불법 간병 활동과 주거 침입, 사기 혐의로 고소 접수. 그리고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 남편과의 이혼 조정 서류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울면서 붙잡더군요. 미안하다. 내가 순간 욕심이 났어. 그 욕심, 평생 나랑 쌓아온 걸 다 무너뜨렸어요. 당신은 이 집에서 나갈 수밖에 없어요. 며칠 뒤 숙희는 간병인 자격증 없이 무허가로 일한 사실이 적발돼 벌금형을 받았고 남편은 제가 제출한 증거들로 인해 위자료와 병원비 부담까지 지게 됐습니다. 집 명의요. 이미 3년 전부터 제 명의로 돌려놨죠. 혹시 몰라 변호사와 함께 준비해둔 비상플랜이었거든요. 남편은 결국 혼자 고시원으로 들어갔고 숙희는 연락이 두절됐다고 들었어요. 저요? 지금은 아주 잘 지냅니다. 매일 아침 마당에 꽃에 물 주고 평생 못 배운 미술 배우러 문화센터도 다녀요. 누가 보면 그 나이에 뭐하러? 하겠지만 저는 지금이 가장 자유롭고 당당해요. 여러분, 저처럼 너무 늦기 전에 나 자신을 지켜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동사연 업로드 즉시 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50년을 참고 살았지만 마지막은 제 인생의 주인이 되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울지 않고, 더 이상 속지 않고, 이제는 저를 위해 삽니다. 감사합니다.